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의 양식과 생활의 지혜를 주는 인생 조언을 소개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똑바로 보라. 불경 백유경 중에서 우화로 이루어진 불경 백유경은 오 세기 인도 승려 가사나 스님이 일반 대중들에게 깨우침을 주고자 백 개의 이야기를 지었으나 오늘날에는 아흔여덟 개의 짤막한 교훈적 우화들만 전해 내려오고 있다. 백 가지의 이야기 속에는 매우 교훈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불교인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마음의 양식과 생활의 지혜를 심어주는 명구 같은 가르침이 많다. 백유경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대개 자신의 처한 상황을 극단적으로밖에 보지 못하는 인물들, 자신의 욕심을 다스리지 못해 수렁에 빠지는 사람, 사리 분별력이 없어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하는 사람, 상대를 몹시 미워하는 사람 등등 모두 어리석은 사람들 뿐이다. 대부분의 가르침이 엄숙하고 진중해 일반인들은 쉽게 접근할 수 없다. 이에 반해 백유경은 자신이 하는 행동이 잘못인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을 직접 지적하기보다는 해학과 유머로서 삶의 지혜를 가르치고 있다. 하나를 예를 들면 뱀의 머리와 꼬리가 서로 다툰 이야기이다. 어떤 뱀 한 마리가 있었다. 그 뱀의 머리와 꼬리는 늘 다투었다. 어느 날 꼬리가 말하였다. 내가 앞에서 가야겠다. 이 말을 듣고 머리가 화가 나 말했다. 내가 언제나 앞에서 먼저 갔는데 이제 와서 꼬리야 왜 앞에 가겠다고 하느냐.
이렇게 매일 머리와 꼬리는 싸웠다. 하루는 머리가 앞에서 먼저 움직이려 하자 꼬리는 나뭇가지를 휘감고 버텼다. 하는 수 없이 머리가 양보를 하였다. 그리하여 결국 머리가 양보하여 꼬리가 앞에서 가다가 곧 불구덩이에 떨어져 타 죽고 말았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아무렇게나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자연의 법칙에 의해 순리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봄이면 삭이 돋고, 여름이면 잎이 푸르고, 가을이면 잎이 지고, 겨울이면 다시 삭을 틔우기 위해 봄을 기다리는 것처럼 자연은 하나의 법칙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삶도 이러한 법칙에 의해 굴러가고 있다. 이를 역행하거나 거역하게 되면 어떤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을 뱀의 비유를 통해 가르쳐주고 있다. 여기에 뱀의 머리는 스승이며 꼬리는 제자이다. 하지만 억지임을 알고서도 양보한 머리 또한 어리석다고 할 수 있다. 이 어리석음으로 인해 뱀은 결국 불구덩이에 빠져 타 죽고 만다. 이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던져준다. 세상은 순리에 맞지 않는 일임을 알면서도 고집을 피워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되는 사람들이 많다. 눈이 없어 위험한 곳을 볼 수 없고 귀가 없어 위험한 소리도 듣지 못하는 꼬리가 먼저 앞을 가겠다는 것은 바로 죽음 속으로 가겠다는 것과 마찬가지다. 다음은 거울 속의 자기 이야기다. 옛날 어떤 사람이 몹시 가난하여 남에게 많은 빚을 졌으나 갚을 길이 없었다. 그리하여 그는 그곳을 피하여 아무도 없는 곳으로 도망쳤다. 그는 길을 헤매다가 보물이 가득 찬 상자를 발견하였습니다.
그 보물 상자 위에는 거울이 있었는데 그 거울이 보물을 덮고 있었다. 가난한 사람은 그 보물 상자를 보자 매우 기뻐하며 그것을 열려고 하였다. 그런데 그 거울 속에는 다른 사람의 얼굴이 보였다. 그는 그 얼굴을 보자 자신의 얼굴인 줄도 모르고 매우 놀랍고 두려워 합장을 하였다. 그는 그 거울 속의 얼굴이 보물을 지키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던 겁니다. 나는 상자 주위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하였는데 그대가 여기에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나에게 화를 내지 마시오. 그는 마치 도둑이 제 발길에 놀라 달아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똑바로 보라. 거울 속의 자기는 많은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어쩌면 백유경 중 가장 큰 교훈을 던져주고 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과연 거울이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부모는 자식들의 거울이라는 말을 종종 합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귀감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럼 나의 거울은 누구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그런데 그 깨달음은 누가 던져주는 것일까요? 전적으로 그 깨달음의 문제는 오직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이 많은 빚을 졌다는 건 전생에 많은 업을 지고 태어났다는 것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 사람은 열심히 수행하고 도를 닦아서 전생의 업을 없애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만난 보물, 즉 진리를 만났는데도 수행이 부족하여 진리임을 모르고 자기 것으로 만들기는커녕 자신이 지은 업이 두려워 취하지 못했던 겁니다.
우리 삶의 모습도 어쩌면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개 우리들은 자신도 모르게 업을 짓습니다. 또한 그 속에서 참회를 거듭하고 살아가지만 실상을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과보를 더 쌓게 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자신의 업을 지우기 위해서는 그러한 생각조차 버리는 자세로 진정으로 참회를 해야 합니다. 즉, 자기를 제대로 바라볼 수 있도록 치열한 공부와 수행을 통해서 진리를 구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거울에 이물질이 끼게 되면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비춰볼 수 없듯이 사람은 항시 자기를 똑바로 보고 살아야 하며, 그러면 자신의 마음속에 낀 먼지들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 사람의 인성과 품격은 그 얼굴, 얼굴 속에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이와 같이 얼굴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착한 일을 하면 그만큼 얼굴에 나타나고 나쁜 일도 얼굴에 드러나기 때문에 삶의 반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굴 속에 사람의 행동과 심성이 비춰지는데 이때 유와 무가 얼굴 속에 자연히 드러납니다. 착한 일을 하거나 나쁜 일을 하면 그 과보에 따라 벌과 상을 받는다는 것은 확실한 삶의 진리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마음먹기에 따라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극한 마음을 가지고 착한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큰 복을 얻게 되는 것이 진리입니다. 인도의 수행자 니자르 가다타 마하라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울을 통해 그대는 그대의 얼굴 자체를 볼 수 없고 단지 거울에 비추어진 당신의 모습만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그대는 순수한 자각이라는 얼룩없는 거울에 비추어진 그대의 상만을 알 수 있다.
얼룩을 보고 그것을 제거하라. 완벽한 거울의 속성은 그대가 그 거울 자체를 볼 수 없다는 것이다. 그대가 볼 수 있는 모든 것은 단지 그 거울 속의 얼룩에 한정된 것이다. 그것으로부터 주의를 되돌리고 포기하여 그것이 필요로 하지 않은 것임을 깨달으라. 인식될 수 있는 모든 것은 얼룩일 뿐이다. 당신 자신이야말로 최상의 스승이다. 외부의 스승은 단지 길가의 이정표일 뿐이다. 최종 목적지까지 당신과 함께 걷는 것은 바로 당신의 내적 스승이다. 그 내적 스승이야말로 바로 그 목적지 자체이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모든 스승은 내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거울 속에 비친 얼굴은 하나의 허상과 얼룩에 불과하고 진실한 스승은 내 안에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소 어려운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하면 이보다 더 쉬운 교훈도 없습니다. 바로 내가 나의 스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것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해야 합니다. 이 무한 우주 속의 나는 한갓 티끌에 불과하다는 것도 자각해야 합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삶은 위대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그저 얻어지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부단한 노력에 의해 얻어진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나라는 아상을 버리는 순간부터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며, 그래야만 진리를 만났을 때 그것이 바로 진리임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를 깨닫지 못하게 되면 설령 자신 앞에 엄청난 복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이를 취할 수 있는 그릇이 못되기 때문에 온전하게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남을 오해하고 또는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이 대상을 바라보는 직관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러므로 대상을 바라볼 때 바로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판단해야 이와 같은 우를 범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직관을 키우기 위해 마음 수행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